안녕하세요. 아, 오늘 좀 이것저것, 어, 연말을 맞이해서 에, 에, 연말, 연말 뭐 송년 메시지를 <laughs> 좀 미리, 예, 드리는 건데요. 제가 이제 카네기 쪽에 전북 카네기를, 음, 어, 후원 회장님 때문에 이제, 음, 가입을 하게 됐는데, 거기에 이제 이런, 이런 사은품, 아트 상품 같은 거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 있어요. 뭐 이렇게 달력 같은 것도 하고, 달력 좀 가져와 볼까요? 그 연말 사은품으로 달력이 굉장히 인기가 있는데, 어, 이건 이제 유길문 회장님에게 전달될 별에서 꽃까지인데, 예, 유성까지 그리면 이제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건 사실 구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게 밑에 꽃밭에 꽃, 꽃밭이 아니라 그 별빛의 밭이죠. 빛밭이죠. 이 별밭에, 예, 더 많이, 음, 별빛을 찍어 넣어야 되는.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전달을 할 거고요. <clears throat> 요즘 감기가 이십 일 간대요. 그래서 뭐 각오하고 있고요. 자, 이런 게 이제 달력인데, 예전에 제가 이제 이렇게 예전에, 어, 우리 일랑 이종 선생, 선생님, 음, 판화가, 어, 삼성그룹 엠브이피 손님들에게 이렇게 전달되는 걸 봤어요. 음, 대학교 다닐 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약 유명 작가들의 판화를 모아서, 어, 그 중에 이제 보통 유명 작가 것들이 한 두, 두세 개 들어간다든지, 예, 또는 두 개 들어간다든지 보통 그렇죠. 그러니까 세 개가 들어가면 네 명, 어, 네 명을 판화로. 그러니까 그, 그 대기업 아마 삼성이니까 그걸 했겠죠. 그, 그 무슨 얘기냐면, <clears throat> 자, 그 달력 사은품이, 어, 얼마짜리 정도 나오냐면요, 그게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합니다. 그 달력 하나가. 그 정도의, 어, 어, 아주 유명 작가의 그 사인된 판화 달력을 주는 걸 제가 본 적이 있고, 뭐 저도 언젠가 그런, 그런 사은품을 드릴 날이 오겠지만, 어, 이게 이제 마티스, 마티스 그림 인쇄한 거잖아요. 이거, 이게 판화지에다가 인쇄한 건데, 이거는 이제 여기에는 마티스 사인이 없잖아요. 죽었으니까.
근데 이게 사인이 없는데 이거를 얼마에 파냐면 이걸 사만 원에 팔아요. 예술의전당 가보면 사인 없는 거. 근데 만약에 여기에 마티스 사인이 있으면 이게 얼마짜리가 될까요? 이게 거의 한 사억짜리가 돼버립니다. 사만 원이 사억, 만 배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명 화가의 사인이 들어가면 만 배 상승이에요. 그러니까 세계적인 작가일 경우에. 원재료는 필요가 없어요. 사인이 들어갔느냐 안 들어갔느냐. 이것도 제가 이제 그림에 참고하려고 사온 건데, 예, 이것도 사만 원짜리예요. 마티스의 이, 이, 이 별 이거 참고하려고 사왔는데 사만 원이에요. 역시 이거 사인 들어가면 사억 되는 겁니다. 자, 김종학 선생 꽃 그림을, 어, 제가 지금은 이제 제 그림의 어떤 품질, 퀄리티를 올리기 위해서 돈을 아끼지, 어, 않을 거거든요. 저한테 들어오는, 어, 할부금을 다 투입을 해야 되는 거죠. 재료도 좋은 걸 써야 되고 참고 자료도 좋은 걸 가져와야죠. 그래서 이거는, 어, <clears throat> 김종학 작가가 사인이 들어간 겁니다. 백오십 개 판화 중에서 백이십구 개예요. 백이십구 번째. 여기 연필 사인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 꽃을 제가 참고하려고, 꽃을 참고하려고 사왔어요. 세 개를 샀는데 이게 액자가 되면 백사십에서 한 백삼십팔만 원 정도 하고요. 액자가 되면. 액자가 안 되면 백이십만 원이에요. 보통 아직 살아계시고 좀 유명하다 그러면은 사인이 들어가면 백이십만 원이 되고, 사인이 안 들어가면 네, 삼, 사만 원이고. 이렇게. 예, 김종학 작가 판화를 이제 제가 화실에서 늘 참고를 하려고 해요. 이렇게. 이 김종학 선생이 워낙에 이 감각이 좋아서 제가 참고 안 할 수가 없는 작가예요. 어, 그리고 제가 지향하는 그 별, 별 모양의 그 약간 그 동화풍? 아주 순수한 느낌 있죠, 이렇게. 이런 어떤 순수한 동화풍. <clears throat> 이게 세 개, 세 개를 샀으니까, 이게 그러니까 제가 예술의 전당에 이번에 이정현 선생님 전에 가서 사백만 원, 사백만 원어치를 샀어요. 판화하고, 음, 진짜 판화하고 가짜 판화 해가지고 사백만 원어치를 파-, 샀는데, 이것도 그렇게 싸지는 않죠. 이 달력, 이 달력도. 근데 제가 올해는 정신이 아직 없고요. 내년에, 내년에 제 그림을, 음, 한 열두 개 정도를 엄선을 해서 이 판화 달력을 만들 건데, 그렇게 되면은 대략 천만 원 가치의 달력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물론 이제 살짝 미래 가치긴 하지만, 그거를 내년에 제가 사은품으로 이제 순서는 이렇게 될 겁니다. <laughs> 어, 올해까지 가장, 아, 금액이, 금액이 많이 하신 분, 그 다음에, 음, 제가 주기로 한, 아, 언제까지 줄게요 했는데 그 약속을 어겼던 사람, 그것은 그림을 백만 원짜리 그림을 단 하나 샀던 사람이라도 제가 약속을 어겼으면은 천만 원 가치의 달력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어떤 그 제 자신을 많이 쪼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한 약속에 대해서 어, 못 지키는 막 제 스스로 막 자괴감이 들고 이런 건데, 근데 그림이라는 것은 시한을 맞출 수는 없습니다. 퀄리티가 우선이에요, 그림은. 그래서 하다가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진도가. 그래서 이걸 어떻게 내가 이 사람들을 위로를 해줄까 해서 이제 몇 가지 이런 사은품, 사은품이 이제 잠시 후에 제가 올해 준비한 사은품 기가 막힌 거 하나 있습니다. 이 달력은 지금, 왜냐면 제가 열두 개 엄선된 작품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달력은 못 만들고, 이건 판화 달력은 내년에 만들어서 정말 예전에 삼성의 엠브이피가 받던 그 연말 선물을 그 몇몇 구독자분들을 이제 받게 되는 겁니다. 몇몇은 아니고 한 오십 명에서 백 명 정도. 네. 판화 달력, 어, 내년에 기대해 주시고요. 내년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김종학 선생처럼 고급 종이에다 인쇄를 할 겁니다. 이렇게 실제 판화지에다가 인쇄해서 달력이 그냥 달력이 아니에요. 그냥 오려서 그냥 하면 판화인 거예요. 그러니까 값어치가 똑같죠. 올해 사은품은 이런 건데 지금 현재 제 그림을 이런 식으로 인쇄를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거보다 훨씬 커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뭐 안경 닦는 건데 대략 크기는 캔버스 사이즈로 팔 호짜리 하나하고 정, 정사각형 팔 호하고 직사각형, 어, 십오 호 정도 크기에 면하고 이제, 어, 폴리가 섞인 약간 손수건용 재질이고, 이제 우리가 이걸로 두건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이렇게 목도 할 수 있고 이런 건데, 이거를, 음, 지금 <clears throat> 천장을 주문을 넣어놨고 원가가 칠백오십만 원이 들어요. 근데 이것도 역시 이제 올해 이제 이, 이, 이 어떤 스카프 선물이 이, 이 종이 갈 텐데, 근데 발송하는 것 자체가 일이기 때문에 내년 봄까지 뭐 일주일에 두세 명만 선정을 전화를 해서 제가 주소를 물어봐서 두세, 일주일에 두세 명씩만 이렇게, 어, 시납으로 해야 돼요. 이게, 이게 일이 돼버리면 안 돼요. 이제 작업에 지장이 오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쭉 연말 선물이 몇 달간 전달이 될 텐데, 어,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이 천에다가 제가 사인을 할 거예요. 어, 네임펜으로 할 건데, 그러니까, 어, 성분으로 따지면은 진짜 친필이다라는 거는 뭐 금방 드러날 거고, 미래에는. 근데 네임펜으로 하면 보통 이게 인쇄 아니냐 이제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판화에다가는 연필로 했던 겁니다, 예전에는. 근데 저는, 어, 미래 사회에는 여기에 제가 이거 사인하다 보면 제 디엔에이 떨어져요, 여기. 금방 우리가 왜 가타카라는 영화 보면은 그 우리 몸에서 떨어진 먼지에서 디엔에이를 바로 이렇게 검색해버리잖아요. 제가 좀 만지면 디엔에이 묻어버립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스카프에다가 네임펜으로 사인을 한다고 해서 빨아, 빨 수도 있으니까 네임펜으로 사인한다고 해서, 아, 안 빠는 게 좋겠네요. <laughs> 안 빠는 게. 네임펜으로 사인한다고 해서 판화 가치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 대략 오십만 원 가치는 생긴다고 봅니다. 그 친필이 증명이 될 거기 때문에 미래에. 그래서 이건 제 그림은 아닌데 이렇게 이제 제, 제 그림이 이거보다 살짝 작게 정사각형, 그다음에 살짝 더 크, 더 와이 이만큼 한 십오 센티미터 이 정도 더 크게 해서 팔 호짜리 스카프하고 십오 호짜리 이제 캔버스 사이즈로 따지자면 그 검색해 보면 나옵니다. 팔 호 크기하고 십오 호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해서 그림이 delay 됐다거나 또는 대략 뭐 한 사, 오천만 원 이상의, 어, 투자를 하신 분들에게 사인을 해서 드리고, 그 외에는 이제 비사인, 사인 안 하고 이제 선물은 뭐, 뭐 이렇게 수시로, 어, 뭐 이렇게 선물용으로 이제 저 스카프를 쓰려고 합니다. 근데 스카프에 이 사인을 안 하면, 어, 만 원짜리가 되는 거고요. 사인을 하면 이제 오십만 원 이상의 가치의, 에, 스카프가 되는 것이죠. 다 얘기했나요? 아무튼 케이스는 여기 투명한 플라스틱 케이스에 들어가고요. 여기다가 이제 스티커를 붙일 건데, 스티커는 태양 스티커로 할 거예요. 태양 스티커인데 이겁니다. 어, 어, 잠깐만요. 카톡으로 봐야 돼.
예. 이, 이 태양으로 스티커를 만들어서 이 케이스에, 예, 스카프가 들어가고 여기 이제 스티커가 붙고 이렇게, 예, 우편으로 보낼 수 있게끔, 음, 한 거죠. 달력을 보내는 것보다 훨씬 싸겠죠. <laughs> 에, 봉투, 서류 봉투에 넣어서 두 개 이렇게 넣어서 보내면 되니까. 이렇게 연말, 연말 그 사은품을 준비 중이고요. 뭐 이런 어떤, 이런 것도 얼마든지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 마우스패드. 근데 요즘에 마우스, 아무튼 이런 것도 나중에 바빠서 제가 못하는 거고, 이제 제가 그 전문 업자랑 이제 친해지게 됐기 때문에 또 그분도 좀 이렇게 좀 도와드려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제 좀 사은품이 들어갈 거고요. 또 하나가 <clears throat> 캔버스 사이즈를, 음, 제가 이제 그 잘 만드는 그 마산 제일화방에다가 어떻게 주문했냐면 이십오 호, 이십오 호, 그 다음에 사십 호, 육십 호를 주문을 했어요. 왜 이걸 주문을 했냐? 이십 호를 계약하신 분에게 제가 delay가 됐어요. 그러면은 이십오 호 더 좋은 캔버스에다 그림을 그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먼저 받은 사람은 이제 아니고요. 에, 좀 내가 너무 좀 약속, 내 예상 시간보다 늦게 드리는 것 같다. 그러면은, 어, 캔버스 사이즈를 조금씩 up을 하는 거죠. 근데 너무 많이 up을 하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거는 공간하고 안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문제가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십 호는 이십오 호 정도, 큰 차이가 안 나요. 그다음에 삼십 호는 사십 호로, 오십 호는 육십 호 캔버스에다가 그림을 그려서 드리는 거죠. 늦은, 늦었, 늦었기 때문에. 근데 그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호당 백만 원이 됐을 때 삼 년 후에 오십 호는, 오십 호는 오천만 원 정도가 담보대출이 될 수 있겠죠. 육십 호는 육천만 원이 담보대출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것도 사이즈가 얼마나 up이 되느냐에 따라서 불과 삼 년 후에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가치가 생겨버리는 거죠. 그만큼, 어, 저한테 그 단돈 백만 원 넣으신 분도, 어, 그렇게 size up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가치로 따지자면 그냥 열 배 이자가 가는 거예요. <laughs> 원금의 열 배가 제가 좀 늦게 드린다라는 그 미안함 때문에. 그 정도로 제가 이제, 어, 사이즈도 up해드리고 이런, 이런 사은품, 사인이 된 스카프 사은품도 가고요. 그래도 또 delay가 된다. 그러면은 이, 어, 천만 원 정도 가치가 있는 열두 장의 제 그림이 들어간, 어, 사은품을 드리겠습니다. 천만 원 가치가 있는 판화 달력이라고 하죠, 보통.
그래서, 음, 제가 항상 더 빨리, 예, 드리고 싶지만 기본적인, 어, 작품의 퀄리티가 떨어지면 훨씬 손해이기 때문에 그냥 기다려주시고, 기다리면 사은품이 계속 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에, 가, 가격이 상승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미 돈을 주셨기 때문에, 계약을 했기 때문에, 음, 제가 안 주면 계약 위반이 되는 거예요. 예, 계약 위반할 사람은 아니니까 제가 이제 건강 관리하면서, 여러분 감기에 대해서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감기는 예비군 훈련이랑 좀 비슷한데, 감기 바이러스가 들어오면은 감기 바이러스를 대항하기 위해서 이제 항체가 형성이 되고 T세포가 열심히 활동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뭐 엔케이세포라고 그러죠. 엔케이세포. 어, 내추럴 킬러. 얘네들이 암세포를 동시에 없앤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감기에 걸려주면, 그리고 열, 열이 나는 거, 제가 좀 한 며칠간 열이 났었거든요. 열이 나면은 그 열이 나는 동안에 암세포가 그동안 조금 커졌던 것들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감기의 증상, 그 대증치료법이라고 그러죠. 감기가 걸렸을 때 그 증상을 완화하는 약물을 과다하게 쓰면 안 됩니다. 물론 제가 강의 갈 때는 그걸 예전에 썼는데, 지금은 예를 들어서 쌍화탕을 먹는다든지 비타민을 먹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저, 좀 저, 제 몸에 있는 엔케이세포들의 훈련을 확실하게 시키기 위해서 약을 안 먹, 감기약을 안 먹거든요. 병원에 안 간단 말이죠. 안 간 상태로 제가 한 십 일 됐습니다. 이게 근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그렇게 주장하는 의사들이 몇몇 있었고 제가 책에서 읽었어요. 그 아버도르인가 그분도 그거 주장한 것 같고. 그래서 정기적으로 걸리는 한 이 년에 한 번 정도 걸리는 감기는 보약입니다. 그 감기 자체가 여러분들을 오래 살게 해주는 것이죠. 그런데 단 이제 몸이 노쇠해 버렸어요. 팔십이 넘어버렸어. 막 팔십 넘어도 건강할 수도 있죠. 너무 나이 드신 분이 감기 걸렸다 그러면 이제 그게 예비군 훈련하다가 이제 지쳐가지고, 어, 몸이 더 망가지게 되는 이제 그런 건 있어요. 근데 아직 자기가 몸이 건강하다면 감기는요, 아, 내가 훈련한다라고 생각하고 이 그 감기 동안에 내가 암세포가 사라질 것이다. 이제 그렇게 에, 믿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일 가능성이 저는 아주 높다고 보고요. 저는 이제 그 의학 가설 중에 모기가, 모기가 시, 에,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할 수도 있다. 모기에서 나오는 그 가려움을 일으키는 성분이 이런 게, 이렇게까지 생각하는 사람인데, 근데 모기가 전염병을 옮기는 피해가 더 크기 때문에 모기를 박멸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뭔가 내가, 어, 새옹지마처럼 뭐 작은 병이 찾아오면 그게 나쁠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더 큰 병을 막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이죠. 예, 건강 관리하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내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었던 얘기가 뭐였지? 잠깐만요. 아, 마지막으로 하려고 했던 얘기가 유발 하라리 책을 제가 요즘에 읽고 있어요. 이십일 가지 제, 제언을 전반부 한 사분의 일 정도 읽은 것 같은데 깜짝 놀랐어요. <laughs> 뭘 놀랬냐면 너무 업그레이드를 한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호모데우스 쓸 때는요, 얘는 뭐 블록체인 개념도 없고 인공지능 개념도 엉망이었거든요. 얼마나 욕을 많이 먹었는지 이 이십일 세기 제언을 쓸 때는 상당히 이게 자료가 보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야, 빈틈이 많을 줄 알았는데 빈틈이 의외로 적어요. 의외로. 그래서 있긴 있어요. 제가 지적을 할 건데. 근데 반면에 뭘 발견했냐? 이지성 작가의 에이트를 까는 내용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유발 하라리가 그 자료 조사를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오히려 그 에이트가 얼마나 허접한 책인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발 하라리의 책을 읽으면 이지성의 에이트가 이제 엉망이구나, 이거 엉망으로 썼구나, 이걸 알게 되는 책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되게 신나게 읽었어요. 그러니까 에이트, 에이트를 비판하고 나서 유발 하라리의 책을 보니까 어, 되게 좀 기분 좋은 측면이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이, 이런 건 있어요. 이, 이 사람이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전문가적인 통찰을 이렇게 내뱉지를 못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통찰력 있게 자기 의견을 제시한다라는 거는 그 분야에서 자기가 이제 비판 능력이 생겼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근데 유발 하라리는 인공지능이나 블록체인이나 이 미래에 대해서 비판 능력이 생길 정도의 경력이 없어요. 쌓이질 않았어요. 그래서 전부 다 확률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뭐 이럴 수 있다 저럴 수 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걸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방향성을 제시 안 해. 왜? 방향성을 제시하면 공격당하니까. 어, 욕도 먹으니까. 근데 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저는 방향성을 딱 제시합니다. 이럴 것이다. 이렇게. 제가 트럼프, 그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에 미래인문학 책을 쓰면서 뒷부분에 어, 트럼프 리스크를, 트럼프 쇼크를 대비하라라는 특별 부록을 썼단 말이죠. 지금 제가 쓴 대로 그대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 카드를 잠시 이렇게 숨겨놨다가 마지막에 자기가 궁지에 몰렸을 때 꺼낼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런데 음, 그런데 공화당이 이제 트럼프가 위험인물이라는 걸 알게 되고 공화당의 적극적인 지지로 트럼프는 탄핵을 당할 거다 이렇게 써놨단 말이죠. 당할 것이다라고 딱 끝나더라고요. 제가 다시 보니까. 그래서 요즘에 좀 드는 생각이 음, 북한이 그 얘기도 했었죠. 어, 조만간 아베가 진짜 탄도미사일이 뭔지를 보게 될 거다. 아주 가까이에서. 근데 이제 지금 이 시국에서 북한이 ICBM을 한번 쏠 확률이 인, 높은 이유가 뭐냐면, 음, 미국이 선제 공격을 하기 전에 정말 미국까지 핵탄두를 우리가 보낼 수 있다라는 걸 한번 보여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왜? 안 그러면 정말 공격당해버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코피 전략이라는 게 미국이 북한의 코피를 터뜨리는 게 이제 코피 전략이었는데, 반대로 북한도 우리가 미국의 코피를 터뜨릴 수 있다. 이거를 보여주지 않으면 큰 전쟁이 나면 안 되니까 북한도 자기 죽기 싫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그 아베한테 ICBM을 보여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요즘에. 그게 이제 그 트럼프 재선 전에 아마 해야지 효과가 있지 않을까요? 아니면 트럼프 탄핵이 심각해지기 전에. 그런 생각이 요즘에 좀 들었고요. <laughs> 넘어가고. 아무튼 유발 하라리 읽으면서 너무 재밌고요. 어, 유발 하라리 비판 영상 기대해 주시고, 유발 하라리는 방향성을 제시하지 않지만 저는 유발 하라리가 자료조사한 것 중에서 여러 개 제시한 것 중에서 이게 맞을 거다라고 저는 얘기를 할 겁니다. 비판도 하고 방향 제시도 할 거고. 제가 지금 약 이십억, 이십억 원의 그 그림 주문을 받고, 어, 이거를 최대한 빨리 하면 얼마간 할 수 있을까 계산해 봤더니 한 오 년이 나와요. 오 년. 정말 매일매일 열심히 했을 때 오 년 정도가 나오는데, 그 오 년 동안 중국 전시할 작품도 좀 빼야 된단 말이죠. 일부. 이제 그거는 한 사분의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오분의 일 정도는 아, 중국 전시용으로, 중국 부자들한테 팔 그림용으로 이제 따로따로, 이제 뭐 따로 뺀다고 해서 그걸 특별히 잘 그리는 게 아니라 비슷한 걸 다섯 개를 그린 다음에 네 개는 여러분들 드리고 하나는 빼놓는 거죠. 이제 그런 방식으로, 어, 중국 전시용 그림을 저축을 해갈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이십억 원어치를 오 년 동안 그려야 된다. 그럼 육십 일은 중국 전시용 그림을 그린다고 치고, 그러면 대략 삼백 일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에, 오, 사, 이십이잖아요. 삼백 일 동안, 어, 사억 원어치 그림을 그려야 되거든요. 이 정말 이 계산대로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하루에, 하루에 백삼십삼만 원어치 그림을 지금 가치, 지금 가치로 하루에 백삼십삼만 원어치의 그림을 그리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이걸 오 년 내에 처리하지 않으면 제가 해외 진출에 심각한 지장이 있단 말이죠. 더 바빠지면은 이제 계약 위반이 될, 싸지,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삼 년, 오 년 후에는 이제 거의 백분의 일, 천분의 일 가격이 돼버리는데, 그 이십억이, 이 이십억이 백분의 일, 천분의 일 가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백삼십삼만 원인데요. 요게 어떻게 되냐면은 삼 년 후에, 그러니까 이게 오 년 동안 그릴 거잖아요. 삼 년 후에 가치가 천삼백삼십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오-, 오늘 하루에 그리는 그림의 물량이 천삼백삼십만 원어치가 되는 거죠. 수치로 따지자 보면. 그런데 이게 또 오 년 후가 되면은 대략 호당 이백으로 따져본다면 이게 곱하기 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 년의 가치로 보자면은 제가 하루에 이천육백육십만 원어치를 그려야 되는 거예요. 그 속도로 나가지 않으면은 이 이십억이라는 이 주문량을 감당하다가 제가 해외 진출에 지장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더 제가 화실에서 더 열심히 해야만 하는가를 제가 금액으로 한번 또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대략 이천오백으로 따졌을 때 제가 이틀 동안 하루에 이천오백만 원어치를 지금 그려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이 오 년으로 이렇게 따지자면. 그래서 그만큼, 어, 사실 여러분들이 좀 제 화실 방문을 자제해 주셔야 되고, 특히 제가 정말 제일 싫어하는 게 직접 전화하는 겁니다. 꼭 문자로 해주시고, 그래야, 왜냐면 전화하면은 이 붓이 마르기 전에 전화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꼭 카톡이나 문자로 연락을 해주시고, 그러면은 문자 알림 소리를 듣고 일단은 물감을 좀 칠하다가 이거를 다시 이제 마르지 않게 보관을 딱 해놓고 그 다음에 휴대폰을 보게 되거든요. 근데 직접 전화하는 거는 정말 금기사항이고요. 제가 집사람하고, 어, 우리 어머니가 이제 가장 친한 가족이잖아요. 절대 직접 전화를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카톡을 배웠어요. 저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했거든요. 엄마가 하고 싶은 얘기를 아내에게, 아내에게 전화통화를 한 다음에 아내가 그것을 카톡으로 정리해서 나에게 보내게 해라 이랬어요. 절대 직접 전화하지 마라. 가족들한테는 제가 정말 엄격하게 얘기합니다. 전화하면은 제가 화를 버럭 내버려요. 내가 직접 전화하지 말라 그랬잖아 이러면서 확 화내버립니다. 가족한테. 근데 여러분들한테 화를 낼 수가 없잖아요. 특히, 특히 택배. <laughs> 택배 하시는 분들한테 화를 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택배를 가급적 제가 지금 안 받거나 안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택배 전화가 오니까 그림에 방해가 되니까. 그래서 제 이름으로 이제 택배를 안 하고 아내 이름으로 하죠. 그래서 아내한테 전화가 가게끔 뭔가를 주문을 하더라도 이제 그런 식으로 제가 직접 전화 오는 것, 전화 통화하는 시간까지 어, 굉장히 통제를 하고 있고, 아무튼 그런 지금 제가 하루에 정말 이천오백만 원어치씩 그림을 그리고 있다. 그 부분을 어, 제 화실에 올 수밖에 없는 분들이 좀 인식을 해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림을 많이 구매하신 분들은 이제 저한테 계약서를 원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정말 가급적 짧게 방문하시거나 아니면은 어차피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점심시간이나 저녁 시간에 맞춰서 오면은 같이 먹고 딱 헤어지면 되니까, 에, 이것을, 어, 아무튼 연말 메시지로서, 어, 내년부터 훨씬 더 바빠질 거기 때문에, 에, 이 정도 얘기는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